얼마 전 대통령의 계엄 선언이 있었습니다. 저는 일찍 자는 편이어서 계엄 선언은 제가 일어나는 오전 6시나 되어서 소식을 들을 수 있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세상이 한번 변해 있더라고요. 더 큰 영향이 있겠지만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제 입장에서 직접 제가 겪은 영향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컨텐츠 기반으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의 시작이 바로 컨텐츠 업데이트입니다. 그 컨텐츠가 제가 하는 사업의 홍보 역할을 해주고 그동안 채널을 꾸준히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노출도가 좋아서 이 어려운 경기에서도 지지 않고 사업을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 사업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거죠. 이번 아침에도 똑같이 영상을 업데이트 했는데 조회수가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미 모든 SNS 알고리즘은 계엄령 컨텐츠의 지배를 받아 다른 컨텐츠의 노출에 영향을 끼쳤던 것이었습니다. 저조차도 다른 컨텐츠가 눈에 들어오지 않는데 보일까요? 그리고 계엄령 때문에 환율의 영향을 받게 되었고 식당을 운영하는 저에게 수입 재료들의 가격이 올라가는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현재 가뜩이나 가게 손님이 많지 않은데 재료값이 올라간다고 상품의 가격을 올릴 수도 없고 결국 마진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 와버렸는데 이는 가게를 운영하는 사장에겐 적지 않은 스트레스로 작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요인은 가게를 운영하는 제가 큰 피로감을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대표님들은 모두 공감하시겠지만 경기가 좋지 않아 매출이 좋으면 일이 힘들어도 일의 피로감에 대한 누적이 일어나지 않거든요. 근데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이런 일까지 겪게 되니까 계엄령이 일어난 그날은 힘이 풀려서 하루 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라가 비상인데 내 장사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하긴 하겠지만 이전보다 일이 할 맛이 안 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았습니다. 이번 문제가 잘 해결이 돼야 되겠지만 시기가 시기인 만큼 앞으로는 또 이런 일이 안 생기길 절실히 바랄 뿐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영업을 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하시고 분명 좋은 날은 오게 되어 있으니 꼭 버티시어 영광의 그날을 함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영업자도 화이팅 하세요.